야, 10m에도 있다. 10m에도 메탈에 물었어요. 와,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무지개 좋아. 수박 그린. 어디 갔노? 어이씨, 어이, 잠깐만. 에이! 자, 이제 낚시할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전동릴 세팅도 좀 하고 채비는 다 해놨거든요. 요번에 올린 영상에 부력지에 대해서 영상 하나 올렸는데 부연 설명이 좀 많이 부족해 보여가지고 부력지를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그리고 왜 부력지를 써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부력지는 이미 많은 낚시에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한치 낚시도 부력지를 사용하시는 분은 많이 못 봤는데 그래도 부력지를 쓰시는 분 계시긴 하더라고요. 근데 부력지가 요즘 이 시기에 바다에 해파리들이 되게 많이 돌아다닙니다. 해파리도 이제 종류가 다양한데 길쭉하게 밧줄처럼 생겨 있는 그런 해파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그 길다란 해파리들이 우리 합사 라인에 많이 걸려 있습니다. 그 해파리가 얼마나 많으면 그 해파리들 때문에 아무리 이카메탈을 무겁게 달아도 줄이 옆으로 날리는 그런 현상까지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한치나 아니면 뭐 랜딩할 때 줄을 이렇게 감아보면 하얗게 해파리 덩어리들 이렇게 지는 거 많이 보셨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해파리 덩어리들이 이제 그 가이드나 이런 데 이제 막 끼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줄이 안 감기고 또 억지로 뭐 감으려다가 낚싯대가 파손이 되고 그런 상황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낚시방에 기성품으로 이렇게 팔아요. 그냥 이 바다 위에 둥둥 뜨는 그 부력지거든요. 부력지. 가까이 보여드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색깔별로 뭐 있더라고요. 연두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고 이런 부력지인데 구멍 규격은 다 똑같더라고요. 근데 부력지가 이제 크기별로 판매를 하는데 저는 일단 4호 그냥 요 정도 사이즈가 적당할 것 같아요. 이거보다 더 작은 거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작은 것도 있으니까. 대신에 이제 중요한 거는 얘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안에 뚫려 있는 원줄을 이렇게 통과시키는 이 구멍, 이 구멍이 중요해요. 이 구멍이 너무 넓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제 구멍은 거의 이제 규격이더라고요. 보니까 호수에 따라서 구멍이 좀 작은 게 있나 찾아봤는데 그런 건 없고 그냥 구멍 규격은 똑같고 이 이제 부피, 이 부력지 크기에 따라서 뭐 호수로 이렇게 나눠 가지고 판매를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 부력지를 연결하는 방법은 원줄에 연결을 해야 됩니다. 원줄. 내가 사용하는 원줄. 단 쇼크 리더를 해서는 안 돼요. 쇼크 리더를 해버린 채비에다가 이 부력지를 달면 쇼크 리더 있는데 걸려버립니다. 그리고 그쪽에 계속 해파리가 쌓이게 돼요. 그래서 쇼크 리더를 안 하고 사용해야 부력지를 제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카메탈 채비는 쇼크 리더를 안 하거든요. 보면 원줄에 바로 이 부력지를 달아서 지금 이카메탈 4단 채비인데 도래 하나 매듭한 뒤에 바로 이카메탈 채비 4단 채비 바로 연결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역할이 무슨 역할이냐, 이게 이제 물속으로 들어갈 거 아닙니까, 채비가. 그러면 이 부력지는 깔아앉진 않아요. 우리가 몇 메타를 내리든 얘는 수면 위에 떠 있어요, 부력지가. 그러다가 이제 바닷속에서 우리 원줄이나 이런 데 이제 해파리들이 걸릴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랜딩을 할 때, 채비를 올릴 때 이 부력지가 수면 위에서 올라온 해파리들을 싹 걸러줘요. 싹 걸러줍니다. 걸러서 어디까지 오냐, 이 마지막 우리가 매듭을 해놓은, 여기까지, 매듭 끝부분까지 해파리들이 싹 쌓여요, 이쪽까지. 그래서 이제 너무 많이 쌓였다 싶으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듭을 끊어서 해파리 쭉 빼놓고 다시 매듭을 해줍니다. 그런 식으로 저는 이제 쓰고 있거든요. 부력지 이제 좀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설명을 했는데 그 멘트가 날아가 버려 가지고 조금 부연 설명이 부족한 영상이 아마 어제 올라갔을 거예요. 그래서 요걸 좀 낚시하기 전에 설명을 좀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말씀드립니다. 단 주의사항은 쇼크리더를 쓰시는 분들은 부력지를 안 쓰는 게 낫습니다. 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기록이 선장님께서 20m, 25m 이야기 하셨죠. 우리가 오모리를 하고 있는 이 장비에도 해파리들이 많이 달라붙습니다. 하지만 거치보다는 덜 달라붙는 게, 얘는 우리가 자꾸 이렇게 털어주잖아요. 액션을 주면서 털어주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카메탈 이 거치 채비보다는 해파리가 좀 덜 달라붙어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카메탈 이 거치 채비에만 부력지를 씁니다. 어차피 사람마다 이제 특성이 다 다르니까 여러분들도 최대한 뭐 여러분들이 쓰시기 편한 방법으로 사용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연주찌라고 또 제품이 있는데 이제 잘 보셔야 될 게 그냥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 걔네들은 깔아앉아요. 발포찌라는 이름이 꼭 들어가야 됩니다. 저게 발포 수지제거든요. 그래서 발포라는 이야기가 꼭 들어가야 돼요. 그냥 연주찌는 깔아앉습니다. 잘 보고 사셔야 돼요.
채비 한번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이동 한번 할게요. 채비 다 올려주시고 한 1시간 한 10분 정도 갈 겁니다.
자, 이동을 하신답니다. 자, 이제 도착했습니다. 포인트 한 1시간 20분 정도 이동을 했고요. 너무 반응이 없어서 선장님께서 이동을 결정하셨습니다. 와, 지금 안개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어요. 안개처럼 보이지만 비입니다, 비. 여기는 좀 반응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날씨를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밤날씨. 밤날씨는 아직까지는 쌀쌀합니다. 바람막이 꼭 챙겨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장마철이다 보니까 갑자기 또 소나기가 올 수도 있어서 비옷 필수입니다. 필수. 추우면 비옷을 한 겹 더 껴입으면 되니까 비옷을 꼭 필수로 챙겨 오십시오. 여기서는 반응이 바로 들어와 줄지.
히트. 35? 한치 같은데? 한치다, 한치.
35m 히트입니다. 한치 올랐습니다.
와, 입질 봐라, 씨. 와. <laughs> 진짜 딱 힘드네. 25! <laughs> 잡고 있어야 돼, 잡고 있어야 돼. <laughs> 아이, 귀엽다. 귀엽다, 한치, 그래도. 그래도 한치. 감사합니다. 25!
자, 25 연속 히트입니다. 25m 맞아보시기 바랍니다.
25!
자, 25 계속 히트입니다.
<laughs> 막 나온다. 오이. 세 마리. 야, 여기는 그래도 올라탄다, 애들이. 20! 와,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있으면 됐지. 25!
25 히트.
좋아, 좋아, 좋아. 무지개 좋아. 예. 한치 100%. 활성도 좋아. 20!
자, 20 히트.
일단은 얘네들이 간을 안 보고 바로 덮치니까 잡기가 좋아. 사이즈가 작아도. 갈치가 치더니 안 나오네. 갈치가 치더니 안 나와. 10m! 야, 10m에도 있다. 10m에도. 10m에도 있어, 10m에도.
15! 15! 오케이, 오케이. 떴어요, 떴어, 애들. 위에 떠있어.
전 7마리가.
예, 8마리.
8마리.
예. 24! 무지개. 18!
자, 18 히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서 오시고, 24! 메탈. 메탈에 물었어요.
이 정도만 나왔어.
야, 두 자릿수 했다. 예. 오유씨. 25! 아, 놓칠 뻔. 놓칠 뻔했잖아. 25! 부력지가 한 번씩 안 올라오면 이 라인에 붙어있는 해파리 때문에 안 올라오는 거니까 해파리를 싹 걷어내야 돼요. 부력지가 올라와 있어야 정상입니다. 우와, 씨. 26! 와, 깔치랑 같이 물었다, 씨. 깔치랑 같이 물었어. 지금 형님 쌍거리 준비하십시오. 깔치하고 한치 쌍거리니까 깔치는 메탈, 어? 한치는 어디냐? 한치는 여기. 어디 갔노? 어이씨, 어이, 잠깐만. 에이! 어디 갔노? 어이씨, 어이, 잠깐만. 에이!
깔치 달리 있다.
아이씨. 아니, 난
해야지. 아,
아이씨. 그러게. 아니, 나는 밑에 한치인가 싶어가지고 그거 확인한다고. 에이, 진짜. 그 바로 오잖아, 이렇게. 25!
25!
얘들이 쫓아온다니까? 내려가자마자 물어. 내려가자마자 물어.
수박 그린. 전갱이 한번 써보고. 오, 어서 오시고요. 25.
25m.
아싸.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에라, 이 새끼야. 에이씨.
25 상거리. 한 마리는 드랍있습니다.
와. 다리가 뜯어졌네. 쌍거리였는데. 오모리는 거의 안 만져요, 지금. 오모리를 안 물어, 얘들이. 다단은 계속 그 자리에 있잖아. 오모리는 접어두고, 저 다단으로 해봐야겠어. 이게 둘 다 다단을 해도요, 하나는 액션을 좀 줘야 돼. 25! 메탈. 25! 수박 그린. 예. 얘네들 다리가 되게 야가네. 갑자기 입질이 활발해. 뽕돌을 물고 있어, 이것들이. 자, 한 마리 걸었고, 또 올 겁니다. 그대로 걸려 있어? 빠졌어? 쌍거리 채비인데. 25! 아, 쌍거리 안 됐다. 간만에 전갱이. 아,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날물로 바뀌고 나서부터는 거의 입질이 없었고 한 번씩 들어온 입질 말고는 전혀 반응이 없었습니다. 오늘 해무가 너무 짙게 깔려 있어 가지고 집어는 솔직히 기대는 안 했는데, 그래도 포인트 이동을 하고 나서 우리가 들물이었거든요. 10시 약간 넘어서 도착을 했으니까 거의 한 중들물 넘어섰을 겁니다. 그때 그나마 좀 한치들이 좀 나와줬는데 씨알은 좀 자랐어도 지금 오징어는 한 마리도 안 나왔습니다. 한치만 17마리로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딱 30마리 한번 채워보려고 열심히 흔들어 봤는데 정말 힘듭니다. 며칠 전에 비가 많이 내렸었는데 그 덕에 수온이 조금 내려갔더라고요. 거기다가 이제 해무까지 껴버리니까 한치들이 정말 잡아내기가 좀 어려웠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뭐 내일 또 출조가 있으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마무리할게요. 이거 언제 다 접냐?